봉신지 제신 쟁패록. 봉신방을 바탕으로 한 장편 신화 이야기 300명의 신화인물 대집결. 1. 주요 진영 구분. 봉신 세계 속 인물들은 크게 네 가지 부류로 나뉜다. 인간, 신, 선인, 요괴. 이들은 각자의 세력에 속해 봉신대전에서 치열한 싸움을 벌이게 된다. 1인간 진영 상나라, 서주, 봉신 인물들. 서주 진영 강자를 중심으로 주무왕을 도와 상나라를 무너뜨림. 상나라 진영 상나라의 충신과 무장들 상주왕, 문중, 마가사장 등. 중립 세력 황비호, 비간, 배급고 등. 이 신족 진영 삼청, 사어, 천개의 신들. 천개 신족 옥황대제, 사어, 뇌부, 화부, 수부 등. 봉신 후 신격화된 신들 나찰, 양전, 뇌진자, 조공명 등. 삼선도 진영 선교 vs 절교. 선교 원시천존 문화 12금선, 강자보좌. 절교 통천교주 문화제자들, 주로 상나라 지지. 서방교 준제도인, 접인도인 봉신 후 불교로 발전. 사요괴 진영 여와의 요괴 세력, 선원분 삼요괴, 사해용궁, 마족. 여와가 파견한 요괴들 달기, 구미호, 옥석비파정, 황서랑정 등. 마족 요괴신 신공표, 마가사장, 혈해명족 등. 사해 용족동의 용왕 오광, 서해 용왕 오윤 등. 고대 요수 혼돈, 군기, 도철, 도올 등. 2. 300명의 신화인물 상세 분류. 1인간 진영 인물. 이름, 신분, 소속, 세력 결말. 상주왕, 상나라 군주. 상나라 나라가 멸망하고 죽음. 강자, 서주 군사 서주봉신을 주관. 주문왕 서주 지도자 서주 천명을 예견하고 평온이 사망. 주무왕 서주 군주 서주 상나라를 무너뜨리고 주나라 건국. 배급고 주문왕 장남 서주 달기에게 희생됨. 비간 상나라 충신 상나라 심장을 도려내어 죽음. 문중 상나라 승상 상나라 전사 후 뇌신으로 봉신. 황비호 상나라 대장 후에 서주로 전향 상나라 서주전사 후 봉신. 마가 사장 상나라 대장 상나라 선교 도인들에게 참살됨. 숭후 상나라 제후 상나라 전사 후 소멸. 이 신족 진영 인물. 이름, 신분, 소속, 세력 결말. 옥황대제 3개의 죽은 천개영원한 존재. 태상노군도교 삼청 중 하나 천개봉신 전쟁을 초월. 원시천존도교 삼청 중 하나 선교봉신 전쟁 주도. 통천교 주도교 삼청 중 하나 절교봉신 후 봉인됨.
여와인간 창조 여신천계 직접 참전하지 않지만 달기를 조종. 사어천계 4대 통솔 자천계 천계 질서 유지. 뇌진자 뇌부 천신서 주봉신 후 뇌부 정신. 나찰 탁탑 천황의 아들 진영 전환봉신 후 천병 천장 지휘. 양전이랑 신진영 전환봉신 후 관강구 진군. 삼선도 진영 인물 선교 vs 절교 vs 서방교. 이름 신분 소속 세력 결말. 도통천존선교 고수선교봉신 후 천계 신격화. 황찬 신절교 수호신절교봉신 후 신격화. 준제도인 서방교 지도자 서방교 불교로 발전. 접인도인 서방교 지도자 서방교 불교로 발전. 사요계 진영 인물. 이름 신분 소속 세력 결말. 달기 구미호 요괴여와파 요괴상나라 멸망 후 토벌. 신공표마족 요괴신마족 봉신 후 토벌. 혼돈고대 요수요족 최후의 대전에서 멸망. 군기고대 요수요족 봉신 후 토벌. 동해 용왕 오광동해의 죽은 용 궁서주의 항복. 서해 용왕 오윤서해의 죽은 용 궁서주의 항복. 결론. 봉신지 제신 쟁패록은 봉신대전에서 활약했던 300명의 신화인물을 총망라한 이야기이다. 각 진영의 갈등과 격돌 속에서 신화적 영웅들의 운명이 결정되는 장대한 전쟁이 펼쳐진다.